백수가 수영장에서 놀다가 물에 빠졌는데, 한 사람이 백수가 물에 빠진것을 보고 구할 수 있을까? 백수가 수영장에서 혼자 잠수도 해보고 발차기도 해보며 잔뜩 신난 상태로 놀다가 갑자기 발을 헛디뎌 깊은 곳으로 그대로 빠져버렸고, 그는 물속에서 정신없이 허우적대며 “이거 그냥 장난이 아니잖아?” 라고 속으로 외치고 있었다. 그런데 그 순간 수영장을 지나가던 한 남자가 백수의 얼굴이 점점 물속으로 잠기는 모습을 보고 단번에 상황이 심상치 않음을 알아차리며 손에 들고 있던 음료까지 떨어뜨린 채 급하게 뛰어가 물속으로 몸을 던졌다. 그는 빠르게 백수에게 다가가 팔을 붙잡아 물 위로 끌어올리며 “괜찮아요? 힘 빼고 가만히 있어요?” 라고 외쳤고, 백수는 기침을 쏟아내며 가까스로 호흡을 되찾는다. 주변 사람들은 그제야 안도의 숨을 내쉬며 둘러싸서 바라보고, 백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아, 진짜 위험했네라고 말하면서 구해준 남자를 향해 어색하게 고개를 숙인다. 결국 그는 조용히 다짐한다. 앞으론 수영장에서 허세 부리지 말아야겠다.